은행이나 헤지펀드, 억만장자 이런 이제 최상위 엘리트 집단들이 비공개적으로 거래하는 사설 주식시장을 다크풀이라고 통칭해서 얘기를 합니다. 무슨 소설에서나 나올 만한 얘기를 하고 있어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소설이 아니라 진짜 실제로 있는 시장이에요. 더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가 실제로 on exchange, 즉 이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거래하는 뭐 나스닥이나 S&P 뭐 이런 지수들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주식들을 거래하는 이 정규 시장 있잖아요. 요 정규 시장을 on exchange라고 하고 이제 사설 주식시장, 그러니까 재벌들만 모아서 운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거래소가 off exchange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근데 off exchange의 거래량, 즉 다크풀의 거래량이 어때요? 지금 정규장의 거래량을 넘어섰어요. 2005년 같은 경우에는 다크풀이 전체 거래량의 3%였고 2012년쯤 됐을 땐 전체 거래량의 40% 정도가 다크풀 거래량이었는데 최근에는 50% 이상, 즉 절반 이상의 거래가 모두 다 어떻게 이루어진다? 다크풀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기들끼리 엘리트 집단들끼리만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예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낍니다. 즉 현재 주식 거래의 절반 이상이 월스트리트 소유의 사설 거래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